안녕하세요, 욱칸입니다. 오늘은 고속도로 운행할 때 많이 사용하는 오토크루즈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요즘 출시되는 유니버스와 그랜버드 신형 버스에는 좀 더 진보된 시스템이 적용돼서 많이 편해졌다고 하는데, 아직 제가 직접 사용해보지 못해서 얼마나 편해졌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기회가 되면 추후에 따로 그 부분도 리뷰를 할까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오토크루즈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오토크루즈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운전석 왼쪽 오토크루즈 버튼을 일단 활성화시키고요. 왼쪽에 보시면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깜빡이 레버와 같이 있습니다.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오토크루즈의 기능은 정말 단순한 기능입니다. 자신이 세팅해 놓은 속도를 그냥 유지시켜주는 기능입니다. 고속도로 장거리 운행 시 정속주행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자신이 80이나 100km 정도로 세팅을 해 놓으면 그냥 그 속도를 유지시켜주는 수준의 편의장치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편합니다. 몇몇 분들은 이 기능을 사용하면 운전하는데 졸립다고 잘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일단 작동 조건을 보자면 40km 이상 상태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명드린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예를 들어 70km로 운행 중에 이 레버를 위로 올리면 70km로 세팅이 됩니다. 반대로 밑으로 내리면 속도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한 번씩 튕겨도 속도가 올라가고 이렇게 튕겨도 속도가 내려가지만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뗄 때까지 속도가 올라갑니다. 반대로 내릴 때도 뗄 때까지 속도가 떨어집니다. 40km 이하가 되면 자동으로 크루즈는 해제됩니다. 고속도로 운행할 때 구간 단속 구간이라든지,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주행할 때 정속 주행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차량이 도로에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구간 단속 구간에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일단 세팅을 해놓고 악셀을 밟지 않고 그냥 핸들만 조작하면서 운전을 할 수 있는데요. 운행하시다 보면 세팅해 놓은 속도보다 순간적으로 빨리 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실 거예요, 속도를. 그런 경우에는 그냥 악셀을 밟아서 속도를 올리신 다음에 다시 악셀을 떼면 처음에 세팅된 속도로 자동으로 복귀됩니다. 오토크루즈가 자동으로 해제되는 조건은 리타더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동 해제가 되고요. 브레이크를 밟아도 자동 해제됩니다. 속도가 40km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에도 자동 해제되고요. VDC 장치가 작동해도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러치를 밟았을 때도 해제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한 번 정도 사용해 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내용이실 테고요. 잘 모르실 것 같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오토크루즈를 80km로 세팅을 하고 해제가 됐다. 이런 경우에 자동으로 원터치로 80km로 자동으로 세팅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위로 올리면 속도가 상승하고 아래로 내리면 속도가 내려가는 걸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마지막으로 세팅된 속도로 자동으로 한 번에 세팅하는 방법은 일단은 오토크루즈 버튼 활성화 시키시고요. 40km 이상 상태에서 레버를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바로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한 번만 내려주면 마지막으로 세팅되었던 속도로 원터치로 세팅이 됩니다. 나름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팁입니다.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속도가 상승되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RPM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차량이 좀 RPM이 낮아서 좀 떨거나 아니면 너무 높거나 그런 경우 RPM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시동을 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아 주시고 이 버튼을 위로 올리면 한 칸씩 올릴 때마다 RPM이 올라갑니다. 일정 구간까지 올라가고요. 반대로 밑으로 내리면 RPM이 떨어집니다. 오토크루즈 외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을 간단하게 주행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토크루즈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속도는 60km고요. 여기서 레버를 위로 한번 올려줍니다. 계기판에 녹색으로 크루즈 표시가 되고요. 60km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으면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여기 좀 일반 도로인데요. 일반 도로에서는 거의 쓸 일도 없고 쓰기가 좀 힘들어요. 지금같이 이렇게 일반 도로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고요. 고속도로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40km 이상에서 레버를 위로 한번 올려줍니다. 그냥 단순하게 세팅한 속도를 그냥 유지시켜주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레버를 위로 올려주면 속도가 조금씩 올라가고요. 밑으로 내리면 속도가 떨어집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해제되고요. 속도를 올릴 때는 레버를 올리고 있으면 속도가 뗄 때까지 올라갑니다. 리타더를 사용해도 해제가 됩니다. 리타더 사용하면 바로 해제가 되고요. 초기에 세팅했던 속도로 바로 원터치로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레버를 아래로 당겨줍니다. 정말 별거 아닌 단순한 기능인데 장거리 운행할 때는 정말 운전을 편하게 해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요즘 나오는 승용차에 있는 기능과 신형 버스에 적용된 시스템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능이고요. 잘 사용하시면 정말 편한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오토크루즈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욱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